저 62년.
62년이 뭐 범띠인가요? 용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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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범띠? 범띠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드릴까요? 선생님 대해서 제가 모르니까 이것저것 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제 뭐 대답하기 곤란하면 대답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유튜브에 좀 광고 좀 해서 제가 한번 짝꿍을 찾아드릴까요?
예,
예, 그럼 몇 가지 물어볼 테니까 사실대로 양심껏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예, 선생님은 자녀가 어떻게 돼요?
자녀, 지금 같이 살고 있지는 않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같이 안 살아도 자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둘이 있는데,
네.
사실 저는 이제 이혼했는데 한 지가 오래됐거든요.
예, 자녀가 몇이, 둘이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딸 하나, 아들 하나.
다 결혼했어요?
모르겠어요. 뭐 했는지. 근데,
아하, 인연을 끊고 사세요?
예.
아이고, 그런 분들이 너무,
옛날에 신랑이 하다 술을 많이 먹어갖고 속을 썩여갖고 그냥 줘버리고 그냥 나는 저 혼자 산 지 오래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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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부모, 자,
그러니까 저 서로 왕래를 안 하고 그걸 안 하니까 아예 몰라요.
예, 그럼 무자녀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 분이 많아요, 선생님.
그, 예, 그래서 그냥 저는 막 뭐 자식 없이 혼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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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 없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런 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요즘은.
예, 저도 그렇거든요.
예, 그다음 종교가 있어요?
종교는 없어요.
아, 취미가 뭐예요?
취미는 이제 산에 앉아요. 집이 요 산 밑에 있어갖고 아침마다 이제 등산 걷는 거, 등산가?
아, 등산 좋아하시네. 그 다음에,
예, 내 한 시간씩 걷고 이렇게.
아이고, 그러면 선생님 건강 상태 어때요?
뭐 아직까지 먹는 약도 없고 그냥 막 건강한 편이에요.
아, 그래요. 조금 뭐 좀 예민한 질문 한번 할 테니까 대답 곤란하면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예를 들어 친구처럼 연인처럼 이렇게 지내기를 원해요?
예, 예.
아니면 나중에 학과를 생각하세요?
학과 하고 싶어요.
아, 그럼 친구, 예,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네요.
만나보고 그거 하면. 예, 예.
그죠? 그러면 이제 남자분하고 친구처럼 연인처럼 되었다라고 치고, 그다음 남자분이 애정 표현하면 선생님은 그걸 받아들일 정도의 어떤 기능은 괜찮아요? 어때요?
저는 솔직히 혼자 되고, 이래 주위에 성 같은 거는 많이 봤는데, 뭐 이렇게 진짜 솔직하게 이래 사귀어보고, <laughs> 진실되게 사귀어보고 이러지는 못 해봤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 그래요.
저는 이제 요양보호사를 한 12년 넘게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래 지금 이제 어르신이 아프셔갖고 이제 요양병원에 계시는 바람에 저희가 지금 실업급여를 타먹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남자분이 애정 표현하면 받아들일 정도의 신체 기능은 돼요? 안 돼요?
뭐 그거는 되지요.
예.
건강하니까.
아, 건강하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더 이상은 안 물을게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키하고 몸무게가 어떻게 돼요?
저는 한 157, 8, 뭐 하여튼 거기에서 55kg.
아, 아주 몸이 좋네요. 딱 좋네요. 예. 그 다음에 선생님은 그러면 현재 요리 실력은 어때요?
요리는 뭐 혼자다 보니까 뭐 그냥 제 편한 대로 그냥 막 편하게 그냥 막 그렇게 그냥 보통 그냥 뭐 글쎄요, 같이 앉아 뭐 혼자만 내 있으니까 뭐 기본적인 거는 앉아 우리도 앉아 어르신 집에 가면 이렇게 조금씩 해드려야 되거든요.
요리 실력이 어떠시냐고. 네, 네.
앉아 가갖고 앉아 요리도 좀 뭐 그러니까 그냥 막 보통 먹고 살 그냥 같이 그냥 먹을 정도는 하죠 그냥.
음. 아, 기본적인 건 하신다 이거네요. 예, 그래요.
예예예예 예. 예.
혈액형이 뭐예요?
저는 O형.
아, 성격은 어때요?
성격은 그냥 뭐라 그래야 되겠노? 조금 꼼꼼한 편이라 그래야 되나? 좀 정확한 편이에요.
아, 끊고 맺는 게 확실하다?
예, 그런 걸 좋아해요.
아, 끊고 맺음이 확실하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은 남자분은 몇 살까지 괜찮아요?
저요.
네.
막 70 한 미만은 돼야 되지 않겠나, 그죠?
아, 70 미만요?
<laughs> 근데 뭐 이왕이면 이제 비슷한 나이를 원하기는 원하는데,
아, 아,
좀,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70까지 넘으면은 안, 그죠. 좀 그렇고.
아, 선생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네.
저는 이래 되게 좀, 뭐 이래 착하신 분, 이런 사람 좀 성격 좋고 좀 착한 이런 사람 있잖아요.
네.
너무 뭐 가진 거 많고 이런 거 말고 평범하게 사시면서 좀 착하게 성실, 예, 예,
아, 큰 돈은 없더라도 착하고 소박한 분을 원하네요.
예, 예.
하기야 뭐 선생님 뭐 돈이 많다고 그게 남자 돈인지 선생님께 될 수 없듯이요.
그러니까요.
예.
저도 뭐 별로 가진 건 별로 그지
그럼 선생님은 자가주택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도.
아, 선생님 자가주택이 없어요?
예.
아, 그러면 이혼한 지 몇 년 됐어요?
이혼한 지는 오래됐지요.
한 몇 년요, 대충?
10년 넘었어요.
아, 10년 넘고, 그 이후에 뭐 남자친구 사귀어 본 적 없어요? 어때요?
써는 많이 봤는데 진실되게 사귀어 본 적은 뭐 내 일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일을만 놀고 이러니까 뭐 모르겠어요. 일에 집중하고 내 그러고 다니다 보니 그럴 시간도 없고 썸 같은 거는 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직장 생활을 수년간 하셨으면 그래도 뭐 조그만 집이라도 있어야 정상인 것 같은데 왜 집이 없을까요?
집이요.
예, 예, 예. 뭔 사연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새는 사실 뭐 혼자 살면 굳이 집 그 살 필요 없다인겨.
아니, 그럼,
만약에 제가 혼자 계속 살게 되면 요새는 왜요? 좀 임대주택 이래갖고 나라에서 뭐 그런 게 해주는 거 많이 있다인겨.
예, 예.
뭐 그런 것도 뭐 괜찮을 것 같고 괜히 혼자 사는데 뭐 집 뭐 글쎄 그거 뭐 그다지 필요할 것 같지도 않고.
아, 제가 궁금한 거는요, 선생님이 그동안 수십 년간 직장 생활을 하고 이렇게 경제 활동을 하셨는데 집 한 칸 정도를 마련할 정도 여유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없다라고 하니까 이해가 조금 안 돼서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살 능력은 되는데, 집을 안 샀다. 이러면 이유가 되잖아요. 그죠? 능력 살 장만할,
그런데 저도 뭐 혼자 그러니까 이 요양보호사 그런 게 월급이 그다지 센 편이 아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냥 먹고 살고 뭐 그냥.
그러면 상식적으로 뭐 사업을 하다가 망했다. 아니면 무슨 투자를 했다가 망했다. 이러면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그럼,
예, 저는 그런데 그러니까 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래 월급이 많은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그다지 돈을 그다지 많이 모으고 뭐 글쎄 그냥 조금 모은 것도 있고.
예.
예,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은 남자분 이제 좀 착하고 순수하고 조금 뭐 큰 재산은 없더라도 조금 뭔가 순수하고 착한 분을 원하시네.
예,
그죠?
예, 예.
예, 나이는 70 미만으로. 예. 그 다음에 또 남자분 뭐 술, 담배 하는 거는 싫은가요?
뭐 이왕이면 안 하면 좋긴 좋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선생님 외모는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던가요?
그냥 평범해요, 그냥. 평범.
평범해요.
<laughs> 예, 예, 보통.
예. 그래, 하여튼 뭐 남자분이 잠자리 같은 거 하자 그래도 건강하니까 아무 문제 없고요.
예.
네. 하여튼 뭐, 그 다음에 선생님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자랑할 거요.
예.
글쎄, 자랑할 게, 뭐, 음, 뭐라 그래야 되는 게, 좀 깔끔한 편이에요, 성격이. <laughs>
성격이 깔끔하다.
예, 조금 앉아,
예, 그래요. 하여튼 깔끔한 성격이란 얘기네요.
예,
예, 그러면 그 지금 이제 제가 2월 28일 날 울산에서 가까운 경주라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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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주에서 싱글 모임을 할 예정인데 선생님 참가할 생각은 없어요?
경주의 싱글 모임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싱글 모임도 제가 주최를 하고 있어요.
아,
그게 뭐냐면은 남자들, 여자들 이렇게 한 열 몇 명씩, 남자 10명, 여자 10명 정도 이렇게 와서 현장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얼굴 보고 현장에서 찾는 거죠.
예.
예, 거기서 이제 본인 소개 이렇게 간단히 하고, 아, 저는 어디서 왔고 어떻게 되고 그렇게 해서 본인 소개하고 거기서 이제 커플이 많이 탄생해요.
음,
어차피 인연을 찾는 거잖아요.
음, 그, 예, 예,
예. 제가 지난달에는 대전에서 했고, 요번 달에는 2월 28일, 그 마지막 주, 2월 마지막 주 토요일 날 경주에서 싱글 모임 하거든요.
예, 예.
한번 올 생각 없어요?
경주, 뭐, 어디서 하는데요?
버스 터미널에서 한 800m 떨어졌어요. 버스 타고, 예.
버스, 터, 버스 터미널 내에서요.
예, 버스 터미널 내리면 뭐 800m면 조금만 걸어도 뭐 금방이죠. 예.
음,
한번 모임에 오실 생각 있으시면 그 한번 참가하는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서, 예. 또 뭐 거기 울산이면 경주 멀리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토요일 몇 시에 모이는데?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요.
오, 와, 그 시간 12시, 4시.
그거는 한번 선생님 생각해 보시고요.
예, 예,
예, 한번 생각이 있으시면 이제 그 한번 연락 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뭐 남자분 또 좀 배 나오거나 이런 사람은 싫은가요?
막, 좀 아무래도 그죠. 너무 그 하면서 좀 안 그렇겠나, 그죠? 음,
너무 많이 나온 건 싫고 약간 나온 거는 괜찮고.
예.
예, 그 다음에 또 뭐 특별히 선생님 또 마지막으로 하실 얘기 있어요?
음, 글쎄요. 그냥,
할 얘기 없어요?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제가 며칠간 잘 좀 취합을 해서 선생님한테 전화 한번 드릴 테니까요.
예,
하여튼 며칠 좀 기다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싱글 모임 경주에서 하는 2월 28일 토요일 날 오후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하는 싱글 모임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참가하시고 싶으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
예, 예.
예, 그래요. 하여튼 선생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